아, 네. 지난번에는 거의 십칠 강 끝까지 했는데요. 계속 계속 가볼게요. 다이아 하츄핑이 더 난 것 같습니다. 막 삐뽀핑. 네, 좋습니다. 구 강입니다. 어, 똑똑핑. 고작, 음, 멜로핑. 플로라 하츄핑. 해핑. 꾸레핑. 어, 다이아 하츄핑. 슈네핑. 어, 만나핑. 저는 오 강입니다. 아, 구 강이네요. 멜로핑. 다이아 하츄핑. 만나핑. 플로라 하츄핑. 또 부전승? 아니, 이러면 안 되지. 다이아 하츄핑. 멜로핑. 아니, 또 부정승? 잠깐만. 다이아 하츄핑. 와, 와, 플로라 하츄핑 대 다이아 하츄핑. 어떡하죠, 여러분? 어떡할까요? 여러분, 여러분. 어, 여러분. 잠시 후에 계속됩니다. 짠! 오, 시작. 네, 결승전 어떻게 될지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네, 플로라 하츄핑 대 다이아 하츄핑입니다. 자, 과연 다람티비의 다람의 선택은 두구두구두구두. 네, 다이아 하츄핑입니다. 좋습니다. 네, 다이아 하츄핑이 가장 이겼는데요. 어, 네, 어, 다이아 하츄핑이 이겼습니다. 와! 네, 오늘 영상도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라고 할 뻔. 구독, 좋아요 라고 할 뻔. 어, 다람TV.
간, 기역, 어, 니은, 디귿. 어, 하츄핑 최고 라고 안 올리겠습니다. 자, 자, 여기는 여기서 오늘, 네, 여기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그럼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그럼 안녕!